안녕하세요. 케이케이건강입니다. 오늘은 일주일에 두 번만 붉은 고기를 먹어도 당뇨병 위험이 현저하게 높아진다는 새로운 연구가 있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대체해서 먹으면 좋은 식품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연구에서는 약 이십일만 칠천 명을 대상으로 삼십육 년간 건강 데이터를 분석했는데요. 이 기간 동안 이만 이천 명 이상이 제이형 당뇨병에 걸렸습니다. 임상영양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일주일에 붉은 고기를 두 번만 먹어도 제이형 당뇨병 발병 위험이 상당히 높아질 수 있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이 연구는 식단 선택이 당뇨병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붉은 고기를 더 많이 섭취할수록 당뇨병 위험이 현저하게 증가한다는 것을 보여준 연구였습니다. 연구원들은 장기간에 걸쳐서 상당수의 제이형 당뇨병 사례를 분석한 결과 붉은 고기 소비가 여러 질병의 위험을 높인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특히 이번 연구에 따르면 소시지나 베이컨처럼 가공된 육류를 가장 많이 먹은 참가자는 가장 적게 섭취한 사람과 비교했을 때 제이형 당뇨병에 걸릴 위험이 육십이 퍼센트 더 높았고, 가공되지 않은 소고기, 돼지고기와 같은 붉은 고기 섭취는 당뇨병에 걸릴 위험이 사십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이 붉은 고기 섭취는 당뇨병뿐만 아니라 여러 건강 문제에 악영향을 주는데요. 첫 번째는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신장 질환에는 단백질 섭취를 적절히 조절해야 하는데요. 고단백질 식사를 하게 되면 신장 질환을 가속화시키고 단백뇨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단백질에는 붉은 육고기, 계란, 유제품과 같은 동물성 단백질과 콩, 두부, 견과류 등과 같은 식물성 단백질이 있습니다. 신장을 위해서는 동물성 단백질 섭취보다는 식물성 단백질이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도 동물성 단백질 섭취가 신장 기능에 과부하를 주는 반면에 식물성 단백질 섭취는 큰 부담을 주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원들은 동물성 단백질은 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신장에 더 많은 부담을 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붉은 고기가 영향을 주는 질환 두 번째는 만성염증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붉은 육고기를 자주 섭취하게 되면 인체 염증 수치를 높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가공육을 암을 유발하는 발암물질로 분류하였고, 이 붉은 고기 역시 발암의 가능성이 있는 식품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장 건강을 해칩니다. 붉은 고기에 들어있는 화합물이 장내 세균에 악영향을 주는 트리메틸아민 N-oxide를 생성합니다. 이 성분은 장 속에 있는 인체에 이로운 세균들을 줄이게 되면서 장 건강뿐 아니라 심장마비나 뇌졸중의 위험을 높입니다. 이렇게 붉은 고기 섭취가 건강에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은 단백질 섭취를 붉은 고기가 아닌 닭고기나 생선, 그리고 콩, 두부, 견과류, 템페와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끊기는 힘들기 때문에 천천히 줄여나가는 것이 좋고 드실 때도 팔십오 그램 이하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지방이 많아 부드럽고 맛있는 부위보다는 살코기 부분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소시지, 햄, 베이컨과 같은 가공육은 건강에 가장 좋지 못하기 때문에 절대 멀리하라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그럼 식물성 단백질은 당뇨병 위험을 줄일 수 있을까요? 한 연구가 있는데요. 붉은 고기의 단백질을 식물성 단백질로 대체했을 때 체중 감량에 유리했고 포화지방으로 인한 심장질환과 당뇨병의 위험에서 자유로웠으며 수명이 여성은 팔 년, 남성은 구 년 정도가 연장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럼 붉은 고기를 대체해서 섭취할 수 있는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염소고기입니다. 염소고기도 붉은색 고기이지만 소고기 및 돼지고기와는 영양성분이 상당히 다릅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닭고기와 같은 흰색 살코기를 드시라고 말하는데요. 그 이유가 포화지방이 적고 콜레스테롤 함량이 적으며 단백질 함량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이런 점에서 이 염소고기는 붉은색 고기보다는 흰색 살코기에 가깝습니다. 연구도 있는데요. 염소고기 섭취가 당뇨병 환자에게 좋다는 내용인데 염소고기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칼로리와 포화지방이 적어 체중 감량과 당뇨병 위험을 낮추는 데 좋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물론 염소고기도 많이 드시면 좋지 못하기 때문에 붉은 고기를 대체해서 적당히 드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삶은 달걀입니다. 이 달걀 한 개에는 단백질이 칠 그램이 함유되어 있어서 두 개만 먹어도 하루 섭취량의 이십 퍼센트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달걀은 혈당에 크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영양소가 풍부해서 당뇨인에게 좋은 식품입니다. 하루 두 개 정도 섭취는 당뇨병을 관리하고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콩과 콩 관련 식품입니다. 완두콩, 강낭콩, 검은콩과 같은 콩은 한국 식단에서 가장 쉽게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식품인데요. 필수 아미노산 아홉 개 모두를 함유하고 있어서 완전 단백질 식품이기도 합니다. 콩은 당뇨병 환자에게 추천되기도 하는데요. 그만큼 당뇨병을 예방하고 당뇨인들의 혈당과 합병증을 관리하는 데 좋기 때문입니다. 콩으로 만든 두부도 좋은데요. 콩 못지않게 당뇨병과 합병증 예방에 좋습니다. 특히 소화 흡수율이 좋아서 소화력이 줄어든 노년층은 두부를 드시면 좋습니다. 한 연구가 있는데요. 날콩은 비린맛과 소화가 잘 안 되는데 콩을 볶으면 소화 흡수율이 육십 퍼센트 증가하고 삶으면 칠십 퍼센트, 된장은 팔십이 퍼센트, 두부는 무려 구십오 퍼센트 이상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소화 흡수율이 높으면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을까 걱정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두부는 탄수화물이 아주 적기 때문에 혈당 스파이크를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번째는 템페입니다. 템페는 콩을 발효시킨 식품인데요. 한 컵만 섭취해도 삼십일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서 남성 일일 권장량의 오십오 퍼센트, 여성의 육십칠 퍼센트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템페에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유산균도 풍부해서 당뇨병 환자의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키고 혈당 수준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는 아몬드입니다. 견과류 중에서 단백질이 가장 풍부한데요. 백 그램당 이십일 그램으로 상당히 많아서 간식으로 드시면 하루 필요한 단백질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하루 섭취량은 이십팔 그램이 적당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드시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아몬드와 같은 견과류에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건강에 좋은 지방이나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기 때문에 식단에 포함시키면 당뇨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붉은 고기의 위험성과 대체해서 먹을 수 있는 식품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붉은 고기는 단백질을 섭취하기에 가장 좋은 식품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여러 건강 문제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 건강을 걱정하는 분이라면 붉은 고기는 차츰 줄여나가는 것이 좋고 대체 식품을 통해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